자, 오늘은 과학, 중삼 과학 일 단원 화학 반응의 규칙과 에너지 변화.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단원 물질의 변화. 자, 물질의 변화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물리적 변화, 물리 변화. 물리 변화는 물질의 고유한 성질은 변하지 않으면서 상태나 모양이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물질의 고유한 성질은 변화하지 않고 상태, 모양이 변하는 걸 말합니다. 현상. 예를 들어서 물을 끓인다. 또는 드라이 아이스가 승화된다. 또 종이를 자른다. 또는 컵이 깨진다. 이런 것들은 일단 물질의 성질이 변하지는 않고 상태나 모양이 이제 변화하는 이런 게 이제 물리적 변화라고 하는 거고요. 음, 화학 변화가 있어요. 화학 변화가 중요하죠. 화학 변화는 어떤 물질이, 물질이 서, 성질이 전혀 다른 새로운 물질로 되는 거예요. 어떤 물질이 성질이 다른 새로운 물질로 변화, 변하는 현상. 그러니까 물리 변화는 고유한 성질은 안 변해요. 근데 화학 변화는 음, 어떤 물질의 성질이 변합니다. 달라지는 거죠. 완전 새로운 물질, 새 물질로 이제 새로운 물질로 바뀐다는 거죠. 화학 변화의 예시가 잘 나오죠. 예시는 음, 뭐 달걀 껍데기, 달걀 껍데기를 어, 식초랑 일단 식초하고 반응하게 되면은 이제 이산화탄소가 생긴다는 거죠. 완전 새로운 게 생긴다는 거죠. 뭐 이런 거. 또는 이제 가을이 가을에 단풍 있죠. 자, 단풍이 들면 이제 초록색 잎이 빨갛게 변하죠. 붉은색으로 이제 단풍이 들었을 때 우리는 이거를 화학 변화라고 합니다. 가을의 단풍 변화, 이제 붉은색으로 변했던 붉은색으로 변하는 단풍 변화, 또는 음, 뭐 아, 우리가 또 배운 아이오딘, 아이오딘 수용액과 어, 질산납 수용, 수용액이 만나면 노란색 앙금이 생긴다. 우리 중이 때 배웠죠. 아이오딘 화 칼륨 수용액, 수용액과 질산납, 납이 만나면 어, 노란색 앙금이 생긴다. 새로운 물질이 이제 생성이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다 화학 변화가 되겠습니다. 또 하나, 공기 중에 철이 붉게 붉은색으로 변하는 게 있잖아요. 붉은색으로 녹슨다. 네, 이런 것도 화학 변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보면은 어, 물리 변화랑 화학 변화는 그림이 더 잘 나옵니다. 어떻게 생기냐면 물리 변화는 음, 뭐가 변하지 않냐면 물리 변화는 특징이 어, 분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분자의 종류, 원래 있었던 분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다만 분자의 배열은 분자의 배열, 배열은 달라진다.
따라서 고유한 성질은 변화하지 않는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자의 종류가 변하지 않으니까 고유한 성질도 변화하지 않고 다만 분자의 배열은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물이 얼음이 되고 얼음이 물이 되는 거는 분자의 배열이 달라지는 거지 그 물이라는 고유한 성질은 변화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화학 변화는 얘는요, 변합니다. 원자의 벼-, 원자의 배열이 바뀝니다. 배열이 달라져 원자끼리 모여서 하나의 분자가 또 생, 생, 생성이 되기 때문에 원자의 배열이 달라져서 새로운 분자가 생성됩니다. 새로운 분자. 그러니 고유한 성질도 없겠죠. 성질 자체가 변하는 거죠. 성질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원자 배열이 달라지다 보니 새로운 분자가 생성되고 그러니 성질도 다른 아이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 이것입니다. 자, 이게 보면은 지금 이거는 물리 변화예요. 자, 빨간 거 하나에 회색 두 개가 지금 붙어 있잖아요. 이게 에이치 투 오 물이에요. 그 물의 고유한 분자 구조는 바뀌지 않고 이런 촘촘한 배열이 느슨한 배열로 분자의 배열이 바뀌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물리 변화이고, 자, 근데 똑같은 물인데 물을 어, 수소와 산소로 분해를 시킵니다. 그러면 자, 물이라는 에이치 투 오라는 분자 구조가 원자끼리 서로 만나서 새로운 분자, 수소라는 분자와 산소라는 분자가 새롭게 만들어지는 거. 이거는 이제 화학 변화의 한 종류라는 거. 이 그림을 통째로 외워주시는 게 문제를 풀 때 유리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다음에 배울 것은 화학 반응식입니다. 자, 화학 반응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물질의 변화 했고요. 그 다음에 화학 반응식.
그러면 이게 무엇이냐? 화학 반응식이 무엇이냐? 화학 반응식은 화학 변화가 일어나서 완전히 새로운 물질로 바뀌는 거죠. 예, 화학 반응식은 완전히 새로운 물질로 바뀌는 거. 이런 거를 이제 화학 변화라고 합니다. 화학 반응식. 화학 변화가 일어나 다른 물질로 변하는 거죠. 그러니까 헐크 같은 거죠. 일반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완전히 다른 헐크로 변하는 거. 뭐 그런 것도 화학 변화를 할 수 있겠죠. 다른 물질로 변하는 과정. 근데 이제 거기에 요소가 있는데 뭐 어떤 요소가 있냐면 첫 번째 반응 물질. 어떤 게 반응해서 또 두 번째 어떤 게 생성이 되었더라. 생성 물질. 요런 용어가 나오고요. 어, 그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화학 반응식에 잘 나오는 것들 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메테인. 메테인과 산소와 결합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자, 반응 물질이라는 거는 이제 왼쪽에 있는 얘가 이제 반응 물질을 말하는 거고요. 생성 물질은 이제 새롭게 새로운 분자가 만들어지는 생성 물질은 여기 되는 거죠. 자, 요거 묻는 거 거꾸로 물어봐서 틀린 문장 찾기 요런 것도 이제 많이 나오니까 어디가 음, 말 그대로 국어죠. 반응을 해서 새로운 물질을 얻어냈다. 생성이 되었다. 요렇게 되겠는데 이제 메테인이 우리가 어, 분자 구조가 씨에이치 포입니다. 이거부터 외워주시고 산소 분자는 에이치 투, 이산화탄소 분자 구조는 씨오투, 그다음에 물 분자 구조는 에이치 투오 이렇게 돼서 이렇게 했는데 자, 우리가 해봤죠. 원소의 원자의 개수를 한번 해볼게요. 얘는 한 개, 수소는 네 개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한번 구성을 한번 볼게요. 산소는 두 개. 그런데 나온 거는 자, 이산화탄소 한 개, 자, 산소 두 개, 산소 요 두 개랑 요거 한 개 하면 세 개죠. 그 다음에 H, 수소 두 개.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이게 같아야 되거든요. 이, 어, 입자, 그러니까 반응물질하고 생성물질의 비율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수로 숫자를 좀 변형을 시킬 겁니다. 지금 반응물질의 원자의 개수와 생성물질의 원자의 개수를 맞춰줄 거예요. 그래서 원자의 종류에 따른 숫자를 맞춰주겠습니다. 자, 지금 H를 보게 되면은 C는 일, 일, 산소는 이, 삼인데 좀 간단하게 고칠 수 있는, 쉽게 고칠 수 있는 애를 선택하죠. 산, 수소가 두 개고 수소가 네 개니 수소를 네 개로 바꾸기 위해서 새로운 여기다가 두 개를 개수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이제 두 개가 아니라 이 두 개가 두 번이 있기 때문에 네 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반응물질과 생성물질이 똑같아지는 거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산소는 산소 두 개, 산소 두 개. 그래서 이렇게 됨으로써 이제 산소도 바뀌는 거죠. 산소는 자, 여기서 산소 두 개였는데 요거 한 개짜리가 개수 이가 붙음으로써 얘도 두 개니까 산소는 네 개로 바뀝니다. 그러면 반응 물질과 생성 물질의 원자의 개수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똑같이 하기 위해서 여기다 또 개수에 이를 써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네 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하면 정확하게 같은 수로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이 이라는 숫자가 없었지만 화학 반응식에는 이 원자의 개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개수를 그러니까 쉽게 편리하게 이렇게 붙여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화학 반응식의 개수의 비가 결국 분자수의 비와 일치한다. 이렇게 이제 어 맞춰주는 거죠. 이게 이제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걸 다 해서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 마그네슘.
마그네슘과 산소가 결합하게 되면은 산화 마그네슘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분자 기호로 들어가면은 마그네슘, 산소의 분자는 이, 오투, 산화 마그네슘은 엠지오입니다. 그러면 이제 해보면, 자, 마그네슘 하나, 산소는 두 개가 있었고요. 여기는 마그네슘 하나, 산소 하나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개수가 얘가 안 맞으니까 두 개를 만들기 위해서 생성물질 앞에 개수에다가 이를 쓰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산소 하나가 앞에 개수 이의 영향을 받아서 곱하기 이를 함으로써 두 개가 되고, 마그네슘은 이게 이제 원래는 한 개였는데 두 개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가 마그네슘 한 개랑 안 맞죠? 그래서 마그네슘은 여기를 이로 바꿈으로써 여기를 두 개로 바꿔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많이 연습을 해서 이 구조가 맞는가 틀리는가 문제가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 질소와 수소가 만난다. 그러면 암모니아가 생성이 됩니다. 질소는 엔 투, 수소는 에이치 투, 암모니아는 엔에이치 쓰리. 이렇게 되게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또 따져볼게요. 분자수를 따지면 두 개, H는 두 개, 여기서는 한 개, H는 세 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작은 거부터 우리가 먼저 맞춰볼게요. 자, 고칠 수 있는 게 지금 두 개가 있지만 일단 선택은 작은 거 위주로 갑니다. 자, 두 개니까 어, 엔 투. 아, 수소로 먼저 선택을 하는 거군요. 자, 잘못. 자, 수소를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 해가지고 여섯 개로 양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삼에 이를 붙이면 이제 여섯 개가 되겠죠. 개수를 이로 붙이면 얘는 이제 삼 곱하기 이에서 육이 되는 거고요. N은 이제 얘가 한 개였지만 개수 이가 돼서 두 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지금 어, H를 바꿔줌으로써 N이 지금 해결이 저절로 됐죠. 그래서 H가 먼저 우선순위로 바꿔야 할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H가 여섯 개인데 얘는 두 개예요. 그러면 여기다 이제 여섯 개가 되기 위해서 삼, 이, 육 개수를 삼을 붙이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이제 이, 삼, 육, 여섯 개가 돼서 이, 육, 이, 육 어때요? 자, 자, 똑같아지겠죠. 그래서 입자 또는 분자, 분자수의 비율이 어, 또 개수의 비율과 일치한다는 거죠. 그렇죠? 개수의 비가 입자, 분자수의 비다. 그러니까 일 대 삼 대 이. 자, 일 대 삼 대 이가 개수의 비이면서 이것도 잘 나와요. 잘 나오니까 볼게요. 화학자는, 화학 반응식의 개수 비는 입자, 분자, 분자라고도 하고 입자라고도 하네요. 입자의 비랑 똑같이 일치하더라. 이렇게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잘 나오는 거 네 번째 한번 해볼까요? 수소와 산소를 반응하면 물이 나오잖아요. 자, 일단 쓰면은 거꾸로 썼네요. 수소와 산소 분자가 반응하게 되면은 물이 나온단 말이죠. 자, 그러면 수소는 두 개, 산소는 두 개, 수소는 두 개, 산소는 한 개. 어, 산소가 한 개야. 그러면 자, 두 개를 만들기 위해서 개수에 이를 붙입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두 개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돼버리죠. 그래서 개수의 비율이 일 대 일 대 이고 또 분자의 비도 일 대 일 대 이가 된다. 그러니까 개수의 비와 분자의 비는 일치한다. 이렇게 하고요. 또 음, 구리, 구리와 산소가 만나면 산화구리가 되죠. 구리와 산소가 만나면 산화구리가 되는데, 자, 구리는 한 개, 산소는 두 개입니다. 자, 구리는 한 개, 산소는 한 개입니다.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자, 얘가 두 개니까 뭐 선택의 여지 없이 그냥 여기가 이가 되겠죠. 자, 이가 됨으로써 구리도 두 개로 바뀌고 산소도 두 개가 바뀌니 산소는 맞춰졌는데 구리가 안 맞춰졌으니까 여기다 이를 넣음으로써 얘가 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것 또한 계수비가 이 대 일 대 이가 되고 분자의 비도 이 대 일 대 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다 외워주시기 바랍니다.